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5년 3월 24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20시 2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미사고요. 네, 오늘 출근한 지 한 40분? 네, 3, 40분 정도 됐고요. 예, 콜 잡고 왔고, 일단 콜 잡기 전에 뜬 거, 예, 대치동 4만원, 홍제동 5만원, 예, 두 개 떴습니다. 예. 좀 떨어진 곳에서 위례 가는 거 3만원도 있네요. 예. 일단 제가 잡은 거 보여드리면은요, 예, 일산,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고고 법인 콜이고요. 이거 제가 한 두 번, 세 번 모셨던 적이 있는 고객님 같아요. 예. 그리고 그 뭐야, 요게 아마 저기 일산까지 고고가 아마 55,000원 내지 6만원 아마 찍어줄 겁니다. 예. 일단 고객님하고는 통화는 마쳤고요. 예, 출발지가 긴자입니다. 예. 긴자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긴자에서 만약에 뜨면은 대부분 다 고객님들이 지하 1층에 다 주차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일단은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예, 전 일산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예. 어제도 제가 일을 했어요. 일을 했고 어제는 총 6골 타고 들어갔습니다. 예, 제가, 예, 그게 뭐야, 매출 그 일지, 예, 첨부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오늘 일산부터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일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일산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50분 정도 걸렸어요. 예. 아, 정말. <laughs> 예, 오는 길에, 예, 힐스테이트 강일 21, 예, 한번 내려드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출발이 대기 1시간 30분 있었습니다. 네. 아, 정말. 아, 출발지에서 대기가 1시간 30분. 아, <laughs> 씨. 예, 시간이 꽤나 흘렀어요. 예, 일단 저기 뭐야, 경유랑 그 다음에 대기, 예, 상황실에 보고를 해놨고요. 예, 제가 두 번인가 세 번 모셨던 고객님이 맞네요. 예. 잠깐만요. 네, 전 여기 떨어졌고요. 여긴가, 여긴가? 어디였더라? 숲속마을 2단지. 여기 보면 그 위시티에서 내려오는 버스 하나 있어요. 그거 타고 서울로 전 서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잘 왔고요. 아, 저 잡을까? 아, 식사동이면 저쪽일 텐데, 저기 위시티 쪽. 예. 그냥 저기 뭐야, 뭐 갈만한 거 없으면은 그냥, 예, 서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때 그게 맞아 보여요. 예. 아무튼 그래서 1시간 반, 대충 금액이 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이 고객님을 모셨을 때가 55,000원이었거든요. 55,000원에 뭐 강일동 힐스테이트 21 찍고 5,000원, 거기에 1시간 반 대기비, 예, 고고가 10분당 3,000원 주거든요. 그러면 27,000원. 예. 그래서 87,000원 내지 아니면 잘 줘봐야 92,000원 찍힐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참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예, 그리고 여기 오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또 하이패스 단말기가 차에 없으세요. 예, 그럼 카드로 찍고 다니시는 분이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은 몇 번 모셨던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알 수밖에 없어요. 예, 딱 보면 알아요. 예. 그리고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법인 기사를 해야겠다, 법인에 입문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일침을 하나 날리면요, 법인 하지 마세요. 좋은 거 없습니다. 대놓고 말씀드립니다. 이게 뭐 모든 법인 콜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요, 가끔씩 그래요. 가끔씩 그런 경우가 생겨요. 왜냐하면 여기 이제 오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이제 힐스테이트 강일 21 내리시는 고객님이 이제 어떤 분인지 봤더니 여기 오시는 고객님께서 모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술자리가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어쩔 수 없이 길어진 거예요. 예. 보통 이 법인콜들이 대기가 이렇게 길게 걸리는 경우가 보통 접대 자리, 예, 보통 접대 자리에서 보통 대기가 많이 걸리게 됩니다. 예. 예, 아무튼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게 특히나 또 뭐냐면 콜을 자꾸 가는데 기사가 되게 거부를 했어요. 거부를 해가지고 고객님들은 불만 사항을 기사님들한테 얘기 안 합니다. 무조건 상황실에 얘기하지. 그래서 상황실에다 컴플레인 걸잖아요. 그러면은 아마 계약 해지 사유가 아마 될 거예요. 예. 그래서 대기 걸리면은 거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아, 그래서 아마 다들 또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1시간 반 대기하고 27,000원 버는 것보다 1시간 반 동안 한 콜, 두 콜 더 타는 게 나을 거라고. 예. 아무튼 그래요. 예, 제 생각 그렇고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뭐 월요일이기도 하고 뭐 이제 콜 상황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잖아요. 예, 그래서 뭐 만약에 또 방금 첫 콜이 대기 없이 그냥 바로 왔으면은 뭐 백석이나 라페 가서 한번 좀 버텨볼 텐데 시간이 이제 23시예요. 23시이기 때문에 버스 타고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출근을 하긴 했는데 제가 어제 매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25만원 좀 넘게 했어요. 근데 어제는 또 일요일 치고 또 연계도 잘 됐고, 그래서 미사에 나갔을 때 나가는 법인콜이 없다, 갈 만한 법인콜 없다 싶으면은 그냥 집에서 쉬려고 했는데 다행히 일산 잡고 일단 오게 됐고요. 아무튼 그래요. 제 생각은 그렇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근처 버스 아까 말씀드린 거 M7731인가 그래요. 그거 타고 일단 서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그럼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저는 을지로 입구역이에요. 예. 아까 거기 어디야? 예, 풍동에서 버스 타고 일단은 내려왔고요. 근데 서울 시내 콜이 없어요. 예, 콜이 없고, 와, 심각하네요, 월요일. 예. 일단 콜 잡고 왔고요. 예, 바로 앞에 출발지 바로 앞에 여기 도전 을지타워 있었던 거고요. 예, 시흥 능곡동, 예, 44,000포인트 5만원, 55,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출발지 바로 앞에 있었던 거고요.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그냥 갈게요. 모르겠다. 가도, 예, 생각보다 힘들 것 같은데 가볼게요. 예, 갔다가 뭐 택트를 하든지 뭐 방법을 한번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고객 이름 전화드리고 저는 능곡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장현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 시흥 능곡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45분 걸렸어요. 네, 45분 걸렸고 두 콜 탔는데, 예, 1시 반이 넘었어요. 예, 참, 예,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고요. 우선 시흥 능곡역으로 가서 아마 제 기억으로는 상동 택틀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셔틀도 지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셔틀을, 예, 제가 웬만하면 타지 않는데, 예, 타야 될 것 같아요. 예, 탈 수 있으면. 예. 그리고 제가 여기 이 동네는 정말 오랜만에 와요. 제 기억으로는 대리하면서 여기는 두 번째로 오는 것 같은데, 아마 여기서 이 시간에 월요일, 콜이 전혀 기대가 안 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상동으로 제가 볼 때 나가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첫 콜 정산됐습니다. 예, 87,000원. 예, 맞네요. 예. 55,000원에 광일동 경유비 5,000원, 그 다음에 대기비 27,000원에서 87,000원. 예, 맞네요. 예. 아무튼 요 근처에 뭐 자전거나 있으면은 타고 나가도록 할게요. 예, 저기 어디야? 예, 시흥 능곡역 쪽으로. 예, 공유키 하나 있네. 예. 아무튼 일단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현재 위치는 상동이에요. 네. 아까 제가 시흥 능곡에서 셔틀 타고, 예, 부천역을 올라와서요. 셔틀비 3,000원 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부천역에서 공유킹을 타고 상동까지 넘어왔고요. 그리고 저기 상동 저기 가마솥 순대국밥에서 저기, 예, 편백찜 정식 하나 먹고, 그 다음에 한 쉼터에서 한 1시간 10분 정도 있었어요. 예.
그냥 뭐 그 쉼터에 1시간 10분 정도 있으면서 콜 있으면 타고 없으면은 첫 차 타고 복귀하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요. 근데 콜이 하나도 안 떴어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상동역 1번 출구고요. 바로 앞에 상동역 1번 출구 앞에 보면은 저기 버스 정류장에 5시 10분에 8106이 나와요. 예, 그 분당 가는 버스인데 그걸 타고 저기 어디야, 5시 10분에 첫 차를 타면 판교역 낙생육교에 떨어지면은 6시 조금 안 되거든요. 거기서 이제 저기 판교에서 이제 3000번, 저희 동네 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6시 10분 조금 안 되면 첫 차가 옵니다. 예, 그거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첫 콜부터 1시간 반 대기를 하면서 좀 망했어요, 사실은. 예. 원래 그 풍동 가시는 고객님이 제가 한 두 번인가 모셨던 고객님인데 앞선 두 번에는 대기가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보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모시는 이제 사장님을 이제 접대를 하는 그런 자리였나 봐요. 그래서 원래 제가 잡은 시간이 20시 한 10몇 분이었는데, 이제 전화를 도착하고 전화를 드렸을 때 내려갈게요라고 했는데 의외로, 예, 뭐 생각지도 못한 변수를 만난 거죠. 예, 얘기가 길어진 거예요, 두 분이서. 예. 그래서 이제 저기 뭐야, 제 일산에 도착한 것도 23시가 다 된 시간이었고, 사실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라페로 내려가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주 월요일날 일산에서 워낙 죽을 써가지고 그냥 이제 서울 시내로 나왔죠. 서울 시내 나와도, 예, 별 볼 일 없더라고요. 예. 예, 아무튼 그래요. 그래갖고 제가 좀, 오늘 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냐면은, 어제 사실 제가 운이 좀 많이 잘 따라준 것도 있습니다. 어제 매출이 괜찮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은, 차라리 지금 골프 시즌만 놓고 생각을 해보면 차라리 일요일 날 일을 좀 하고 월요일 날 쉬는 게 어떨까. 예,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 너 월화수목 금토일 중에 쉬려면 언제 쉴래? 그러면은 월요일 날 쉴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기본적으로 월요일에 골프 하시는 분들보다 일요일 날 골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일요일 날 1부 하나, 2부 하나를 타면 보통 20 언저리는 찍고 시작하거든요. 예, 매출을. 그러고 나서 두 콜 탔다 칩시다. 그러고 나서 필드콜 뭐 세 콜 정도 타고 들어가면, 세 콜 정도 타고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1부 하나, 2부 하나 타서 15만원 매출 찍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머지 3콜을 더 타면은 예를 들어 3콜을 뭐 3만원짜리를 3개 탔어요. 그러면 9만원 아닙니까? 그러면 15 더하기 9 하면 24만원인데 그 24만원 매출을 월요일에도 24만원 매출을 가져갈 수 있냐 이거죠. 요즘 월요일 분위기로 봤을 때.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아무튼 좀 고민하고 있어요. 예, 고민하고 있고, 만약에 이번 주, 그러니까 주말 일요일까지 일을 하고 뭐 월요일을 쉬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만약에 월요일날 쉰다고 생각이 결정을 하게 되면 아마 일요일도 차량이 없을 거고 월요일도 차량이 없겠죠. 예. 그냥 고민 중이라는 것만, 예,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곧 3분 있으면 버스 오겠네요. 예. 아무튼 또 오늘 좀 어찌 보면 좀 운이 좀 안 따라주는 하루였기도 해요. 예. 대기만 없었으면 아마 대기만 없었으면은 대충 풍동 떨어지는 시간 주차까지 하면은 21시 정도 된다고 제가 계산을 했는데, 아무튼 법인이 그래요. 이게 예상치 못한 변수를 만날 수도 있는 게 법인이거든요. 예. 아무튼 그렇고요. 예, 저는 이제 여기 좀 있으면 버스 오니까 버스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